다음 질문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사업을 합법적으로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요? 우리는 진짜 제품을 가지고 있고 세금을 냅니다. 우리의 제품은 여러 국제 인증을 받았으며 산업 표준을 충족합니다. 팔 년 이상 성공 사례로 번창이 입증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십삼 개국에 걸쳐 사십 개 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. 우리는 이십삼만 오천 명 이상의 회원이 함께 성장하고 성공하는 그런 전 세계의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전히 회의적이신가요? 가까이 오셔서 직접 증거를 확인해 보세요. 제 웹사이트 yongjpark 닷 컴에 오셔서 등록하시고 웨비나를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런 다음 이 사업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고 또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